반갑습니다. 조은부동산 지리산 땅부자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남 김해시에 소재하는 어, 나대지입니다. 자, 지목이 대지로 어, 토지 면적은 백사십칠 평입니다. 요거 지금 현재 그 보시는 것처럼 주변으로는 전부 다 상가와 주택, 아파트 단지가 다 있습니다. 인근에. 어, 백사십칠 평. 주인분께서 요거 뭐 급매가라고 얘기를 하십니다. 제가 그 기존에 좀 기존 내놨던 가격보다는 많이 저렴하게 오늘 내놓은 그런 매물이라고 합니다. 보시는 것처럼 뭐 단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뭐 사-, 하루 정도 작업만 하시면 될 것 같고, 어, 토지 요 앞쪽으로는 삼 차선 도로와 접해 있고, 토지 또 요, 요 뒤편으로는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습니다. 자, 인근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그 아파트 단지들이 대부분이고, 또 저 뒤편으로는 또 학교도 있습니다. 때문에 요거는 뭐 상가주택 하나 짓고 그렇게 거주하시면서 세 얻고 연수입 얻는 그런 구조가 낫겠나 싶습니다. 어, 토지 인근에 저기 바로 저 학교가 있기 때문에 상대 보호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어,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까지, 그리고 용적률은 이백 퍼센트까지 나옵니다. 자, 인근에는 보시는 것처럼 한 사, 오 층짜리 다 상가들이 다 있습니다. 사 층짜리 상가들이 있고, 토지 이쪽 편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삼 차선 도로가 접해 있습니다. 해당 토지에서 그 어차피 김해시 장유이기 때문에 장유동 그 시내 생활권입니다. 어, 저 바로 인근에 또 아이씨 고속도로 올리는 아이씨도 있기 때문에 뭐 타도시로도 접근성도 이동도 편리한 그런 토지 되겠습니다. 뭐 투자용 토지도 괜찮을 것 같고, 아니면은 요 상가주택 지어서 이렇게 다양하게 용도 활용하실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. 자, 오늘 경남 김해시에 소재하는 나대지, 자, 토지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. 자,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